자, 우리가 전자를 전자를 나타내주는 전자에 관한 정보, 전자에 관한 정보를 포함하고 있는 양자수에 대해서 한번 살펴봅시다. 양자수는 영어로 퀀텀 넘버 이거지. 숫자로 나타낸다고 볼 수 있습니다. 수니까. 숫자로 나타내는데 우리가 살펴봐야 될 것은 지금 주양자수, 그 다음에 부양자수 L로 표시하고 엠엘로 표시하는 자기 양자수, 일단 요 세 가지에 관해서 살펴봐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양자수가 어떻게 나왔는가 그러면 물론 이건 시험에 나오진 않지. 자, 전자를 뭐로 보는 측면에서 보는가 그러면 전자와 같은 작은 입자는 파동의 거동을 보이기도 시작, 파동으로 보기도 하는데 이 파동에 반-, 관한 방정식, 예를 들어서 전자에 대한 파동 방정식, 대표적인 거 슈뢰딩거 방정식 있지. 이거를 풀면 뭐가 나오는가 그러면 파동 함수가 나오는데 이 파동 함수라고 하는 게 우리가 이야기하는 뭐다? 오비탈이라고 하는 거예요. 다양한 오비탈이 나오는데, 다양한 오비탈 즉 파동 함수가 나오는데 그 그게 N, L, M이라는 이 양자수 세 개에 의해서 다양한 파동함수, 전자에 대한 파동함수가 다양하게 나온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는, 여기는 결국 뭐야? N, L, M이 뭐야? 전자에 대한 정보를 담고 있다라고 보면 되겠지. 자, 정리하면 전자를 파동으로 보고 식을 하나 세웠는데 그걸 전자에 대한 파동 방정식을 풀면은 파동함수, 즉 오비탈이 나오는데 이 오비탈이 N, L, M에 따라서 다양한 종류의 오비탈이 나온다. 뭐 요 정도 살펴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오비탈이 있나라고 하면 일 에스, 이 에스, 이 피, 삼 에스, 삼 피, 뭐 사 에스 요런 종류의 오비탈들이 있습니다. 요런 종류의 오비탈에 해당되는 양자수를 보면 N은 일, 요 앞에 있는 숫자를 쓰죠. 이. 자, 양자수는 삼, 삼, 사 이런 것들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L은 요 N이라고 하는 거는 뭐하고 관련 있는 숫자냐 하면 전자 에너지하고 관련 있는 숫자고 에너지에 관한 정보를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L은 영, 그 다음에 요게 S. 여기 원래 요게 P나 S 요런 것들이 숫자로 나와 있는데 숫자로 표현하는 것보다도 부양자수는 뭐로 표현한다? 문자로 표현하는데 다시 양자수 숫자로 표현하면 P라고 적혀져 있는 것은 부양자수가 일, S는 영, 일, 영 뭐 요렇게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서 L이 나타내는 것은 영이라고 하는 것은 무슨 오비탈? S 오비탈, 일은 P 오비탈입니다. 이것은 오비탈의 모양을 나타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비탈의 모양. 오비탈의 모양이라고 하는 것은 전자가 발견될 확률 분포를 나타내었을 때 모양이 S 오비탈은 무슨 모양이 된다? 구형. 구형이고, 그럼 P 오비탈은 뭐가 되겠노? S 오비탈이 구형이면 P 오비탈이 신형이냐? 아니지. P 오비탈은 뭐? 아령형. 아령형이지. 마지막 세 번째 양자수 엠엘로 표시하는 자기 양자수는 이건 뭘 나타낸다? 방향을 나타냅니다. 오비탈의 방향. 근데 S 오비탈은 방향성이 없어서 영 이렇게 됩니다. S 오비탈은 방향성이 없다. P 오비탈은 마이너스 일, 영, 일 요 세 가지를 가지게 됩니다. 요거 주의하십시오. 세 가지를 가지게 된다. 세 가지. S 오비탈은 방향성이 없기 때문에 무조건 어떻게 된다? 엠엘 값이 영이다. 얘는 방향에 따라서 일 요렇게 된단 말이야. 얘는 영이다. 요렇게 됩니다. 그럼 P 오비탈의 종류가 몇 가지에 따라 방향에 따라서 P 오비탈의 종류는 세 가지다. 기억하시면 되겠지? 자, 요렇게 여러분들이 세 가지 양자수에 관해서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얘가 뭐다? 세 가지 양자수가 되겠다 하는 거지. 상자수 세 가지 양자수가 되겠다. 자, 이렇게 잘 기억하시면 됩니다. 특히 뭘 주목하셔라. 여기 나오는 거 뭘 주목해서 보는 대로 여기에 엠엘은 뭐야? 요렇게 세 가지가 나온다는 사실을 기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럼 선생님 별로 어려운 게 없네요. 근데 문제 내는 사람들이 이렇게 간단하게 내겠냐? 어떻게 내겠습니까? M 플러스 L이 얼마냐라고 줍니다. 뭐 선생님 간단하네. 일에스는 M 플러스 일이고 이고 삼이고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삼. 삼피는 뭐야? 삼 플러스 일이니까 사고 요건 사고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음, 맞다. 그렇게 하면 돼요. 그렇게 하면 되지. 그러면 M 플러스 L이 봐봐.
이 피 같은 경우는 요 삼이 몇 개 있겠노 사실? 여기 뭐야? 어, n 플러스 L이 삼인 것은 몇 가지다? 요거까지 다, 요것도 다 들어가겠죠, 맞지? 그래서 삼인 것은 예, 몇 개의 오비탈이 있다? 세 개의 오비탈이 있으니까 사실 실질적으로 정확하게 적으려 하면 이거 뭐라고 적어야 되노? 삼삼삼, 이렇게 n 플러스 L이 삼삼삼 이렇게 되겠지. 왜냐하면 세 개의 종류가 있으니까. 그리고 어디도 여기도 어떻게 되겠어? 여기도 음, 삼피도 어떤 n 플러스 L이 사사사 이렇게 되겠지. 세 개가, 세 개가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n 플러스 L은 일, 이, 삼, 삼, 삼 그리고 삼, 사, 사, 사 이렇게. 그래서 n 플러스 L이 여기 뭐야? n 플러스 이피는 삼, 삼, 삼 이거 뭡니까? 삼피는 사, 사, 사 이렇게 된다고 보면 되겠지. 선생님 또 시험에 잘 나오는 게 뭐 있습니까? 섞어서 나오는 게 L 플러스 엠엘. L 플러스 엠엘은 얼마야? 요건 영, 영, 요건 뭐야? 영, 영도 있고 일도 있고 이도 있겠지. 여기는 영, 여기도 영도 있고 일도 있고 이도 있습니다. 이건 영. 그래서 역시나 어디에 p 오비탈에 영, 일, 이, 영, 일, 이 요거를 기억하십시오. 영, 일, 이, 영, 일, 이. 그치? 영, 일, 이, 영, 일, 이는 즉 이피 오비탈하고 뭘 잘 기억하면 되겠습니까? 이피 오비탈과 삼피 오비탈이 어떻게 나오는지 잘 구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양자수를 선생님 쭉 나타내 봤습니다. 이게 어떻게 적용되는지 한번 볼까요? 예를 들어서 수소 원자 같은 경우는 일 번이라고 적읍시다. 전자수가 한 개죠. 자, 전자수 한 개가 어떤 오비탈에서 있겠느냐? 어, 제일 낮은 오비탈은 어떻게 돼? 일 에스에 몇 개가 있단 말이야? 상자 모양으로 이렇게 나타내 봅시다. 이렇게 나타낼 수도 있죠. 일 에스 전자가 한 개 이렇게 있다. 이렇게 표시하는 거랑 또는 전자 배치를 어떻게 하는 거랑 일 에스에 한 개 있는 거랑 같은, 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여기 앞에 여기 에너지를 나타낸다고 했죠. 일에 있으니까 수소 원자 같은 경우 앞에 있는 주양자수가 일이니까 여기 에너지가 가장 낮은 상태라고 이야기합니다. 바닥 상태. 바닥 상태, ground state, 바닥 상태라고 이야기합니다. 선생님, 그러면 수소 원자의 전자가 이에스 원 여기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럼요. 요 상태는 뭐야? 일 에스 원에 있는 게 아니고 이에스 원, 이에스 오비탈에 전자가 있을 때 이렇게 이런 상태들을 무슨 상태? 들뜬 상태들이라고 합니다. 그럼 들뜬 상태는 많이 나올 수 있겠지. 바닥 상태 말고는 다 들뜬 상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당연히 에너지는 누가 더 높습니까? 어디에 들어가 있는 전자가 더 높겠어요?
이에스에 들어있는 전자가 에너지가 더 높겠지. 알겠나? 그럼 이건 어떻게 되는데요, 선생님? 자, 수소가 뭘 하면 되겠노? 에너지를 흡수하면, 흡수해서 이에스 오비탈에 들어가면 이제 들뜬 상태가 된다. 이렇게 우리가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랬을 때 이에스 원에 들어있는 요 수소 같은 경우는 어떤 양자수를 가진다? 주양자수가 이, 부양자수는 얼마입니까? 영. 그리고 당연히 영이면은 방해양자수도 영이죠. 그래서 이, 영, 영의 양자수를 가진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바닥 상태에 있으면은 양자수 얼마입니까? 일, 영, 영이죠. 자, 일, 영, 영이 이, 영, 영 이렇게 됐을 때 여기 에너지를 나타내는 게 여기였단 말이야. 음, N값이 더 크다입니다. 근데 여기 수소 원자의 전자 한 개가 이피 원 요게 들어갈 때도 있습니다. 얘도 물론 무슨 상태겠습니까? 들뜬 상태겠죠. 얘의 양자수는 얼마입니까? 이, 일. 요게 모르겠죠, 뭔지. <laughs> 요게는 뭔지 모릅니다. 여기는 뭔지 모르지만 모르지만 뭐 아니면 뭐 아니면 뭐겠습니까? 마이너스 일 아니면 영 아니면 일 결정될 수는 없습니다. 자, 요렇게 되어도 아, 여기 앞에 있는 수소 원자 같은 경우 요게 요것만 같으면 어떻게 된다? 에너지가 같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수소 원자의 전자 에너지라고 하는 것은 뭐에 의해서만 결정된다? 주양자수에 의해서만 결정이 됩니다. 수소 원자 에너지라고 하는 것은 주양자수가 결정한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근데 수소 원자 말고 전자가 아, 수소 원자 말고 전자가 만약에 다전자 원자일 때, 예를 들어서 뭐 탄소를 봅시다. 탄소 원자번 육 번 일 에스 투, 그 다음 이 에스 투, 그 다음 어떻습니까? 이 피 투 이렇게 되죠. 자, 요렇게 되었을 때는 봅시다. 여기 있는 이에스에 들어있는 전자하고 이피에 들어있는 전자하고 수소 원자 때와는 다릅니다. 얘는 에너지에 영향을 미치는 게 주양자수뿐만 아니고 주양자수뿐만 아니고 모두 영향을 미친다. 부양자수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어디에 에너지가 더 크다? 여기 이피에 들어있는 전자들이 에너지가 더 큽니다. 수소 원자 같은 경우 전자가 한 개밖에 없기 때문에 이에스 오비탈에 들어있는 전자랑 이피 오비탈의 전자랑 에너지가 똑같습니다. 누구 같은 경우? 수소 같은 경우. 그렇지만 수소 이외에는 어떻게 된다? 이에스보다 이피, 이피에 들어가 있는 전자가 에너지가 더 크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선생님, 에너지 순서는 어떻게 됩니까? 수소 원자 말고는요. 수소 원자 말고는 에너지 순서가 어떻게 돼? 일 에스, 이 에스, 이 피, 삼 에스, 사 에스, 삼 피 이렇게 된다고. 여기는 불규칙성이 생기지. 이렇게 정리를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전자가 이런 식으로 들어가면 돼요. 이건 본 적이 있겠지? 자, 그러면 한 번만 더 해보자. 마지막으로 만약에 음, 탄소 같은 경우 여섯 개를 요렇게 넣어보자고. 상자에 넣어보자. 하나, 둘, 음? 요렇게 어떻게 들어가요? 하나, 둘, 요렇게 들어가지. 이피에는 어떻게 들어가? 훈트의 규칙에 따라서 종류가 세 가지지. 여기, 여기 요렇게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되겠지. 그럼 전자 배치했지? 자, 전자 배치했을 때 여기 있는 걸 무엇이라고 해? 홀전자 두 개. 그리고 원자가 전자는 몇 개다? 맨 바깥쪽 껍질에 있는 전자수지. 껍질 수를 나타낸다고 보면 돼, 얘가. 그러면 네 개니까 어떻노? 원자가 전자가 네 개니까 몇 족에 속한다? 십사 족에 속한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자, 선생님이 하고자 하는 건 여기서 예를 들어서 요 전자 있지? 요 전자를 보시면 요 전자를 보시면 양자수 얼마? 주양자수 이, S 오비탈이가 영, 그 다음에 영. 뭐 화살표가 밑으로 되어 있는 거는 스핀 양자수인데 이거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러면 요렇게 나타내면 이제 앞에 거 세 개는 잘 했고 맨 끝에 그 스핀 양자수. 여기는 요거는 어떻게 되노? 여기는 요거는 이, 일. 세 번째 있는 건 모르겠지. 뭐가 될 수도 있단 말이야. 마이너스 일, 영, 일 중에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위로 돼 있으니까 플러스 이분의 일. 이렇게 우리가 양자수를 적어서 정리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알겠습니까? 그럼 연습해 봅시다. 자, 선생님 물을게. M 플러스 L이, 음, M 플러스 L이 삼인 거는 뭐, 뭐가 있겠습니까? M 플러스 L이 삼인 거. M 플러스 L 삼인 거. 어, 선생님? 삼인 거는 N이 이고 L이 일인 거. 이피 오비탈이나 또는 뭐가 있다? 삼 에스 오비탈이 있습니다. 오, 대답 잘했어요. 대답할 수 있겠나? 자, M 플러스 L이 이인 거는 뭐가 있겠노? 어, 선생님, 이인 거는 음, 이에스밖에 없습니다. 이인 거는 이에스밖에 없지. 오케이? 대답할 수 있겠어? 이인 거는 이에스밖에 없다는 거지. 자, 그리고 여기 나오는 거 M 플러스 엠엘이 뭐야? 이인 거. 이인 거 이렇게 요거 기억을 해둡시다. 자, 이렇게 하면 어느 정도 양자수에 관한 문제가 해결이 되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걸 토대로 해서 여러분들이 뭘 한번 풀어보는가 그러면 문제 몇 번 문제? 칠 번 문제를 한번 해결해 보십시오. 자, 이거를 해결하면 양자수는 끝이다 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양자수는 끝이다. 어느 정도 정리가 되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질문은 학교에서 또는 댓글로. 이렇게 하면 일타 강사가 될 수 있겠나? 일타. <laughs> 안 되겠지? 예, 일단은 요거는 지웁시다. 수고하셨습니다. 양자수 끝.